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는 부분 가발을 착용하셨는데요. 두피는 풀 파트 넣어서 사람 두피 표현하였고요. 전체적으로 100% 인모 사용하여서 옆에는 클립, 앞에는 테이프로 고정하셨습니다. 그리고 커트도 오늘 하시고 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라인만 정리해드렸어요. 이질감 없이 아주 편안해 보이십니다. 참고로 저희는 이렇게 망을 넣어서 통기성을 중요시하거든요. 답답함 없이 잘 쓰실 수 있게 저희는 망을 넣어서 제작해 드립니다. 아주 자연스럽습니다. 사장님 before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여기 썼을 때 클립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테이프 붙일 때 불편하시고 귀찮으신 분들은 전체 가발로 도전하셔도 아주 좋습니다.